네네. 아, 오늘 날씨 진짜 좋다.
너무 배고파, 자기야. 응?
다경아, 내가 이따가 점심 먹을 거니까 가루 떨어지잖아.
응.
이따 먹자.
가루? 아, 나 지금 너무 배고파, 오빠. 돌아버리겠어.
아니, 가루 떨어지면 그거 내가 치우잖아.
응. 응, 그냥 털면 되는 거 아니야?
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청소하는 거고 지금 가루 떨어지는 것만 봐도 나 스트레스 받아.
응. 그러니까 오빠는 지금 차에 가루 부스러기 조금 묻는 게 내가 배고픈 거보다 중요하다는 거잖아.
아니, 그게 아니라 내 말뜻은 너 진짜 그거 하지 마라.
나야, 차야.
하지 말라고 했어.
나야, 차야.
너 이거 나한테 던지면 하지 말라고 했어.
나야, 차야. 세 번 물었다.
너 그냥 내려라. 아, 진짜. 또 시작이네. 아.
자기야, 화 아직도 많이 났어?
뭐 너만 기분 안 좋아지고 너만 풀리면 다야?
아까 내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예민했나 봐. 미안해.
아, 나도 근데 예민하긴 했어.
대신에 내가 자기 앞으로 청소하기 더 편하라고 <laughs> 코일 메쉬 매트 사왔어. 선물이야.
이거?
응.
뭔데?
이거 새로 나온 5세대 코일 메쉬 매트인데 먼지도 빠르게 빠지고 청소하기 진짜 편하대.
뭐 이런 걸 또 샀어.
<laughs> 우리 자기 앞으로는 내가 청소 도와줄게.
오, 알겠어.
응?
어, 고마워.